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결혼기념일 칠 주년이라서 아침부터 둘 다 미용실 같이 가서 머리 했어요. 저는 똑단발 해가지고 욕 먹었고요. 여기 이분은 다운펌 하려다가 욕 먹었어요. 사실 띵또이가 예민한 거거든요.
아니 그 이상한 말투 좀 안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은성아 제발 부탁인데.
그러니까 어머,
나는 이런 생각을 해. 이거를 봤을 때 우리 사랑하는 지인들이 봤을 때 거북하지 않게 해줘. 그냥 사투리 해주세요. 어차피 못 고치실 거잖아요.
오즈모 사주실 분. 저 셀카봉 쓰고 있거든요.
이거 이탈리아에서 <laughs> 이탈리아 테르미니에서 산 거 같은데.
저는 여행을 가고 싶어가지고 어제 콧구멍 찌르러 갔습니다. 처음으로 커플티를 좀 맞춰보려고 한번 와봤는데 저희 진짜 결혼한 지 칠 주년인데
근데 진짜 커플티다. 왜 우린 그런 걸 안 좋아할까요?
커플 안 좋아하는 게 아니고,
귀찮아하는 건가?
네, 저희 둘 다 쇼핑하러 오면은 약간 쇼핑몰에서 약간 기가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돼가지고.
우리의 가장 지금 컨디션 좋을 땐 바로 지금이야. 여기서 이제 들어가는 순간부터 나는 얘기하겠지.
네, 맞아?
아, 두, 아, 두통 너무 심하다.
난 여기랑 안 맞다. <laughs>
너한테 크겠지?
예뻐?
은성이 너한테 클 것 같은데 이거.
봐봐.
이 스몰은 없으려나?
근데 나는 길이가 긴 걸 하고 싶어.
이거 길어요, 은성아.
요즘 내가 바지를 못 입고 쫄쫄이만 입어야 되니까 레깅스에 입을 수 있는 맨투맨.
그런 게
짜잔!
짜잔.
결국에는 이 칙칙한 옷을 샀습니다. 방법이었던 것처럼 널 잃은 내 슬픔에 세상이 얼어도 날 이선 미움이 날 할켜도 우리 깊은 사랑은 이제 떼어낼 수 없나 봐. 그 얼마나 고단한지 가늠도 못했었던 나 왜 못 보내느냐고, 어, 왜 우냐고.
아,
이래 널 그리고 또 원하고 난 내 이름만 부르짖는데 다시 돌아올까?
이제 널 그리고 또 바라보
네가 내 곁으로 올까? 너무 높은데? 믿을 수가 없는데 믿어주면 우리 너무 사랑한 지난 날처럼 사랑하게 될까?
될까?
그때의 마음과 똑같을까?
돌고
계절처럼
돌고 돌아
계절처럼 돌고 돌아 다시
꽃피는 봄이 오면.
봄이 오면. 남편이 안 와서 저 먼저 먹을게요.
그래서 돈, 돈가스랑 우동인데 돈가스가 뭐 수제라는데, 아 사실 수제 별로 안 좋아하는데.
뭐예요? 대박! 우리들의 칠 주년 기념을 위하여 케이크.
케이크 묻었어.
짠.
짠. 안녕.
다.
띵똥이 바다. 왜? 이거 그걸 찍을 게 아니지.
그러면 귀여워. 띵똥이랑 나랑 여기서 자는 거야? 이인용?
어, 그래서 삼 인실 잡았어.
여기 바다가 되게 특이해. 파도가 저기서 만나.
어, 그렇네.
조금 무섭지?
Oh Sunday, oh, oh, oh Monday, oh, Tuesday.
헤헤. 차오. 이야, 감사하다.
아.
알겠습니다. 이럴 거면 여기 왜 와요? 내가 다 할 거면.
음.
짜잔, 속초. 여기 진짜 바다가 신기하다.
어, 저 섬 하나를 두고 바다와 바다가 파도가 파도가 만나요. 띵똥아,
띵동.
내년에 와서 여기 같이 밟자. 띵똥이 발자국이야?
띵동이 발? 여기.
아, 귀여워. 가자, 띵똥아. 아니, 꺼도 되지 않아요? 어, 아빠 받아요.
아, 감사합니다.
손톱 뜯지 마시고. 뜯어봐, 뜯어봐요.
네?
뜯어봐.
아, 정말 자부적이다, 정말. 이거 야, 나 떨린다.
어, 이렇게 찍으면 안 나올 것 같아.
연기까지 안 해도.
어머. 야, 근데 진짜 예쁘다.
어머, 귀여워.
아, 진짜로.
어떡해. 야, 무늬가 진짜 예쁜데?
근데 이거 사실 병원 갈 때
완전 내 스타일.
요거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대박.
어? 뭐가 디카페인이었지? 얘였던 것 같아. 이게 드립이어.
어, 그러네. 크레마가 없네.
아이스 라떼? 되게 조그맣네?
너가 너무 좋아. 거짓말 좀 그만하.
진짠데?